연평균 비용 총액은 만원이고 약 정도 되겠습니다.
책 구매는 우측 상단 링크를 누르시면 yes24 등 인터넷 서점에서 주문 가능합니다. 홈페이지는 주소창에 www.openconsulting.co.kr 입력해주세요.
대한민국 고시원 창업 비법 저자 황재달 작가입니다. 오늘은 고시원 창업 운영 시리즈 2편 당신의 선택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A 물건, 공실이 적은 시설권리금 1억 5천을 지불한 물건과 원룸 40개이고요. B 물건, 공실이 많은 무권리 원룸형 50개에 대해서 당신의 선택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고시원 매물 전제조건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실이 적은 권리금 1억 5천 물건은 투자 총액은 2억 원이 되겠고요. 보증금 5천에 시설권리금 1억 5천만 원입니다. 추가적으로 시설 투자할 경우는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상가로 일반 관리비가 존재합니다. 연평균 비용은 약 800만 원이고 월세 부가세 포함 500만 원이고 상가관리비, 가스, 전기 등 재비용 300만 원입니다. 공실이 많은 무권리 물건입니다. 투자 총액은 보증금 1억 원이 되겠고요. 시설권리금은 없습니다. 건물주 물건입니다. 시설 투자가 일어날 경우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고요. 상가 건물도 일반 관리비가 있습니다. 연평균 비용 총액은 월세 VAT 포함 660만 원이고 상가 관리비, 가스, 전기 등 재비용 340만 원으로 약 1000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 두 물건 다 우리 원장님들이 현재 창업해서 운영 중인 고시원입니다. 첫 번째, 수익성이 좋은 원룸형 40개에 대해서 입주비율은 92.5%, 공실이 3개이고요. 평균 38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37개 방에다가 38만원을 곱하니 약 1,400만원 정도 매출이 되겠고요. 비용 차감하면은 현재는 약 600만원 정도 월 수익이 발생하고 연으로 환산할 경우 7,272만원 정도 연수익이 세전으로 발생합니다. 투자 수익률은 투자금액 2억 원 대비 7,272만원 할 경우 36.3%의 연수익이 발생하고 회수기간은 2.4년 정도 되겠습니다. 시설권리금 대비 7,270만 원 나누기 1억 5천원 할 경우 연 48.5%이고 회수기간이 2.06년으로 나름대로 좋은 현금 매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실이 많은 원룸 50개는 입주비율 60%, 공실이 20개이고요. 평균 33만원 정도 받고 있기 때문에 매출액은 30개 곱하기 33만원 할 경우 약 1,000만원으로 비용 1,000만원을 차감하면 현재는 수익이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투자 수익률을 분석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보겠습니다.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시설권리금 1억 5천을 주고 선택한 원장님은 현재 수익에 대해서 투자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설권리금을 지급하고 현재 수익을 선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실이 될 경우에는 약 700만원 정도 수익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에도 공실에 대한 스트레스가 적다고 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현재 기준으로 2년을 경과해야지만이 시설권리금을 회수하고 수익이 발생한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도시 추가적인 시설권리금 차익이 발생할지는 미지수입니다. 무권리 원룸형을 선택한 원장님은 미래에 투자를 하셨습니다. 권리금을 지불하지 않았기 때문에 권리금 회수된 부담이 없고 현재 수익이 발생하면 추가적으로 순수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실이 감소할 경우에는 매매 차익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수익이 없고 추가적인 투자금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실 증가 시 적자폭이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수익에 대한 기대가 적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미래에 추가적인 매매 차익을 기대하고 투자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매물을 선택할 때는 항상 위기와 기회가 상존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A 물건을 선택한 원장님은 많은 시설권리금을 지불한 게 위기일 것이고 기회는 현재 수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B 물건을 선택한 원장님은 기회는 미래의 매매 차익이 기대되는 점이고 현재 위기는 수익이 없다는 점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마케팅이나 홍보를 통해서 공실 감소를 통해서 수익 창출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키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자, 쉽게 설명하면 좋은 물건을 받았더라도 운영을 잘 못하면 적자가 발생할 것이고요. 받은 물건이 좋지 않더라도 열심히 하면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초점을 둘 부분은 공실 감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음 3편 당신의 선택은 지금 현재 코로나19로 공실이 있는 고시원 중에서 A 원장님은 가격 인하를 통해서 공실을 줄이는 것이고 B 원장님은 현재 가격을 유지하고 미래 수익을 기대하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떨어진 가격은 회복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다음 3편에서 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영상을 계속 기대하시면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